안녕하세요, 줍줍클럽입니다. 자, 오늘 코스닥 1.48포인트 940을 딱 찍어줬죠. 강한 상승, 21선을 뚫어주는 이 노란선 21선인데 이 노란선을 뚫어주는 강한 상승이 보여줬다. 어쨌든 시장의 흐름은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무작정 좋다 이건 아니고, 일단 이 흐름이 950까지는 이어질 것 같다. 제가 그랬잖아요. 기술적으로 950까지는 무조건 간다고. 기술적인 거예요. 뭐 제가 점쟁이가 아니라 이거는 차트 흐름상 얘가 하락하더라도 950을 찍고 하락해야 돼요. 예, 요거는 기술적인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 흐름이 완성이 돼요. 무조건 하락하는 게 아닙니다. 예, 무조건 하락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건 이렇게. 근데 사실은 여기서 원래는 제일 아름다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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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여기서 정리하고 이렇게 내려왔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죠. 그걸 못했죠. 예, 나스닥 눈치를 심하게 보느라고. 나스닥은 이미 여기 가서 여기를 좀 뚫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이 조금 소외받았던 이유가 사실 이런 겁니다. 그때 당시에 조금 우리가 좀 보면 너무 눈치가 없었고 기관이 너무 팔았어요. 예, 기관이 너무 팔았다. 뭐 미국도 기관이 팔았을 텐데, 근데 요거는 이제 사실 기관이 팔고 나서 다시 미국이 다시 상승 국면으로 올라갔다고 하면 우리나라는 조금 더 눈치를 봤다. 한 번 더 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10포인트 남았어요. 950까지. 제 기술적 반등 한다고 계속 노래도 불렀죠. 예, 무조건 950까지 올라갈 거라고. 거기서 정리를 할 겁니다. 일부 정리를 할 거고, 50%는 좀 그때 봐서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950선 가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제도 영상 찍었어요. 950이에요. 950, 요 950선이라고 봤을 때 950선에 내가 950선에 오늘이 요 정도라고 보면 내일은 한 요 정도야. 그죠? 내일은 요 정도야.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50을 찍었어요. 950을 찍었는데 이때 이렇게 찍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찍었어. 이렇게 됐어. 950에 여기가 950인데 이렇게 했어. 그러면 저는 과감하게 전량은 아니고 50% 가까이 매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왔다고 하면. 근데 만약에 950선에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한 20% 매도하겠습니다. 20% 매도. 20% 매도. 빨간 세 개 달라요. 여러분들 세 개 달라. 예, 그리고 그 다음날, 아니, 또 하나 보여줘야죠. 그 20% 매도하고, 만약에 이렇게 950을 뚫고 올라가는 게 있으면 단 1%도 매도하지 않겠습니다. 단타 물량 빼고 1%도 매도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은 극드물다. 자, 그러면 다시 말씀드렸죠. 파란색으로 십자 됐을 때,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십자 됐을 때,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올라갔을 때. 아, 그럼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럼 당연히 매도죠. 예, 말해 뭐해요. 말해 뭐해. 당연히 매도죠. 예, 말해 뭐합니까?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렇게 여기 십자가 됐어. 갈팡질팡이야. 그러면 그 다음날 20% 매도를 한 다음에 그 다음날 볼 거예요. 그 다음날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보유. 이렇게 시작한다. 그러면 추가 매도 할 예정입니다. 예, 알고 계셔야 돼요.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950, 이게 950선이에요. 950선. 잘 보세요. 예, 요런 것도 배우셔야 됩니다. 950선에 걸쳐서 갈 건데 950선 기준으로 파란선 십자가일 때, 지금처럼 빨간색 십자가일 때, 빨간 선 이렇게 일 때. 그럼 이거 이유를 알아야 돼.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십자가가 나오면 얘는 갈팡질팡이야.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도 갈 수도 있고. 근데 파란색 십자가가 나오면 빨간색 십자가, 파란색 십자가가 있죠. 빨간색은 무서운 색, 좋은 색. 파란색은 무슨 색, 안 좋은 색. 빨간색 십자가 나왔어. 그러면 이렇게 갈 확률이 높고, 파란색 십자가 나왔어. 이렇게 갈 확률이 높아요. 근데 무조건은 아니에요. 확률이 높은 거예요. 51%의 확률로 더 높아요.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가능성으로 말아두세요. 예. 그리고 지금 여기 보니까 그럼 여기를 볼 수가 있겠죠. 자, 보세요. 자, 여기 십자가 나왔죠? 십자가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빨간색으로 엄청 위로 올라갔죠. 그러면 그 다음도 상승할 거라는, 당분간은 상승할 거라는 요런 모양으로 나올 거라는 예측이 됩니다. 왜냐면 이게 시장의 힘이에요. 시장의 힘. 시장의 힘. 요런 식으로 그려질 거다 라고 시장의 돈이 말해주고 있다. 누가? 그 누가? 뉴스가? 아니, 제가? 아니, 시장의 흐름이. 시장의 흐름, 돈의 흐름, 그죠? 돈의 흐름이 우리 마켓씨가 알려주고 있다. 그죠? 알아두시고 바랍니다. 자, 나스닥 지수 한번 볼까요? 나스닥 지수 볼까요? 나스닥 지수는 오늘도 좋네요. 예, 지금 이미 나스닥은 이렇게 이미 저희가 한번 이렇게 한 거에 비해서 이미 추세를 상승으로 돌렸죠. 그래서 얘는 이미 이렇게 박스 장세를 만들어 가고 있어요. 이미. 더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기본 박스 장세, 기본이다. 기본 박스 장세를 만들었다. 고마운 일이죠. 그죠?
그 다음에 제가 항상 보는 변동성 지수, VIX 지수. 이건 investing.com 앱입니다. 여러분 다 까실 수 있어요. 예, 굳이 로그인하지 않아도 되고. 자, investing.com 앱이고, 요게 VIX 지수가 지속적으로 내리고 있고, 다시 조정받은 다음에 다시 지속적으로, 어차피 지수는 조정받은 거예요. 밸런스를 조정받은 이후로 계속 지속적으로 내려가고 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경기부양책이 나왔어요. 경기부양책이 나오면 결국은 그 인플레이션만 걱정하시는데, 인플레이션뿐만 아니라 이제 공급도 늘어나면, 공급도 늘어날 거예요. 공급도 늘어나면 뭐 인플레이션이 안 될 수는 없겠지만 결국은 어느 정도는 상승할 거다. 그래서 저기 뭐지? 물가 상승이 좀 덜할 거다라고는 얘기죠. 지금은 엄청 이제 부족한 상황이니까. 자, 그 다음에 외환이 다행히 이렇게 상승을 꺾고 내려왔어요. 너무 고맙죠? 예. 하락으로 좀 내려가고 있죠. 예. 그래서 너무나 다행히, 우리나라에게는 일단 다행이다. 그래서 외인들이 조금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일단 1150원을 넘지 않았죠? 너무 잘한 거예요. 1150원을 넘으면 외인들이 좀 부담스러워해요. 자, 그리고 뭐 채권을 전 그렇게 안 볼 건데, 원래 채권까지는 안 볼 건데 요즘 채권이 하도 관심이 많으니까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한번 과대 상승, 과대 상승 이렇게 나오고 지금 조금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죠. 원래 이렇게 흐름으로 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1년 보면 너무 여기가 과도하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과매수 구간이죠. 예, 그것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시장이 깜짝 놀랐고, 지금은 뭐 그랬으면 더 시장이 하락해야 되는데 오히려 아, 뭐 이 정도쯤이야, 그렇게 시장에서 중요한 게 아니구나 라고 다 이제 감지하신 거죠. 자, 지수도 보면 나스닥도 그렇고 다우는 조금 조정이고 S&P 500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뭘 샀는지 좀 볼까요? 자, 외국인 매수세 볼게요. 일단은 오늘 제일 강한 거는 반도체주였어요. 예, 반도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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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체. 그죠? 얘는 전고체 배터리, 반도체. 그죠? 다 반도체였어요. ST팜을 제가 주의 받아 말씀드렸는데, 요거는 지금 일단은 추세를 100% 돌리지 못했어요. 요게 추세가 중요합니다. 추세 100% 돌리지 못했어요. 이 돌릴 시발점이 될 거라고 생각은 해요. 예, 그런데 여기서도 못 돌렸는데 여기서 돌릴 거냐? 그건 모르죠. 그러니까 돌리고 나서 사시는 게 수익이 적더라도 좀 보셔야 돼요. 여기 1차 저항도 막고 있죠. 여기까지 2차 저항이고, 어제 그러니까 돌리고 나서 사시기 바랍니다. 테스나 다 반도체. 오랜만에 반도체가 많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뭐 우리 기술 투자라는 이건 다 비트코인 관련주죠. 예. 그 다음에 한네트는 제가 참 여기서 제가 추천을 드리려고 했었던 건데 너무 빨리 갔어요. <laughs> 앨런 분이 너무 심하게 얘기해가지고. 그죠? 서진 시스템 5G도 준비하고 있고, 하나머티리얼즈 다 반도체죠. 반도체. 오늘은 반도체의 날이었죠. 솔브레인 반도체 다 잘 가고 있네요. 그죠? 쭉쭉 가고 있네요. 눌림에서 솔브레인 같은 거 뭐 또 접근해 보셔도 좋겠죠? 예, 근데 저는 무서워서 못 들어갑니다. 제가 쫄보라서. 자, 오성첨단소재가 다시 가는 이유는 얘가 이제 바이든 관련주죠. 그 연태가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올라갈 거라고 외국인들이 좀 뭔가 사고 있네요. 아무래도 바이든 관련하니까 5G, RFIGC, 그 다음에 AP 시스템은 OLED, 원익 다 반도체. 아난티가 연태가 제가 대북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일단 추세를 못 꺾고 있죠. 예, 추세를 전혀 뭔가, 아, 그죠? 여기서 추세를 전혀 꺾지 못하고 있어요. 이런 거 주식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돌릴 때까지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럼 언제 돌리냐? 이 추세, 이 상단을 다 뚫고 올라와야죠. 그렇게 해야 돌린 거예요. 지금은 돌린 게 아닙니다. 전혀 돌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뭐 저도 사실 거의 바닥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아난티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 대북주이기도 하지만 이 아난티가 리조트예요. 그래서 호텔 관련한 이제 언택트, 아 죄송합니다. 자꾸 언택트래. 컨택트, 그러니까 레저 관련 주기도 해요. 이게 대북주만 있는 거 연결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 골프존 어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BH, 이 BH는 휴대폰 조립 관련된 주인데 왜 이렇게 많이 조정을 받았죠? 휴대폰 조립, 이제 폴더블 뭐 이런 건데 지금 폴더블이 안 좋긴 하더라도 조정을 많이 받았네. 이런 거는 한번 저도 유심히 조정 받고 있다가 어디까지 조정을 받았는지 한번 볼까요? 진짜 많이 받았네요. 이때 코로나인데요. 이때 코로나인데 코로나 상황이랑 똑같이 조정을 받았네요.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네요. 왜냐면 BH는 결국 휴대폰 이슈가 나오면 안 갈 수가 없는 종목인데, 한솔테크닉스, 그 다음에 BH 이런 데는 꼭 갈 수밖에 없는데, 에이스테크 5G, 드리머스 컴퍼니는 BTS 관련주기도 하고, 얘네가 SK텔레콤이고 최근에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으면서 최근에 매수세가 좀 많이 들어왔네요. SF 반도체 다 반도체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보면 될 것 같고, 오이솔루션 대장주죠. KMW 오이솔루션. 이거 진짜 옛날에 진짜, 진짜 사지 못해서 안달난 종목인데 참 많이도 조정받았죠. 그죠? 72,000원대 어떻게 겁나서 합니까? 근데 지금은 주봉상 이렇게 아름답게, 그죠? 하방을 그리고 있죠. 잘 지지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내가 미래의 가치가 있다라고 하시면 뭐 길게 가져가실 수 있으면 길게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clears throat> 그 정도고, YJM 게이즈는 VR, 요즘에 메타버스. 근데 외인이 엄청 샀네요. 오랜만에 외인이 많이 샀네. 그 정도로 볼까요? 네, 그 정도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인선이엔티 같은 경우에는 폐기물 관련주 많이 올랐죠. 자, 기관 한번 볼게요. 기관 일단 다 반도체 해죠. 반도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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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체. 이동원, 원익 IPS, 그런 반도체주들이 쭉 있고, 그 다음에 미디어 관련주, 그 다음에 5J 스테크, 그 다음에 YG, 원익 똑같고, 미래에셋벤처투자, 아, 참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었는데 이렇게 많이 왔네요. 자, 그 다음에 지어소프트는 우리 마켓컬리 관련된 주죠. 많이 가서 부담스럽습니다. 테스나, 솔브레인 다 똑같고, 골프존 마찬가지고, 서진 시스템 5G 관련된 아까도 말씀드렸고, 삼강 MNT? 기관에서 삼강 MNT를 이렇게 살 정도면 동국 SNC도 사줘야 되는데 혹시 있나? 기대감을 갖고 좀 가볼까요? 한네트는 아까 말씀드렸고, CS 베어링 기관에서는 지금 다시 5G를 밀고 있네요. 아니, 죄송합니다. 왜 5G? 저기 뭐지? 풍력. 유니셈, 고영 다 반도체고요. 그렇군요. 자, 이 정도만. ITM 반도체 이것도 조정 많이 받았을 건데, 어우, 이거 봐요. 휴대폰 관련된 주가 조정 엄청 받았구나. 예, 얘도 상승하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코로나가 이때인데 거의 동일해요. 예, 이건 사실 너무 심한 거죠. ITM 반도체가 아이폰 관련된 그 수출인데, 아이폰 이게 사실 되게 안 되는 회사도 아니거든요. 예, 근데 꼭 이렇게 엄청 조정을 받았네요. 지금 휴대폰 관련된 장이 엄청 조정을 받았네요. 근데 결국은 휴대폰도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 갈 거다. 안 가겠습니까? 휴대폰이? 좀 갈 거라고 보는데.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점에서 잡아놓고 여러분들 갖고 계시면 되겠다. BH 똑같이 사고 있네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난지 똑같이 텔콘 RF제약. 텔콘도 우리가 좀 사서 했는데 참 이것도 안 가요. 그죠? 갈 듯 갈 듯 하면서 안 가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총평을 말씀드리면 일단 반도체주는 당연히 지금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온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나노신 소재도 좀 보다 보니까 2차전지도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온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언택트 말고 컨택트주도 많이 들어온 것 같고, 이게 사실 좀 지금까지는 아직도 3월까지는 약간 연습 게임이죠. 4월부터가 본 게임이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가장 들고요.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너무 지금 올라간다고 신나하지 마세요. 예, 요거는 곧 다시 조정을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제가 뭐 무슨 둠스데이 이런 것처럼 뭐 조정을 바라는 사람은 절대 아닙니다. 저는 제 아는 사람들한테 다 물어봐도 너는 너무 긍정적이야 이런 평가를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저는 긍정적이지만 주식시장은 냉정하게 바라보려고 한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시장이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건 사실이다. 예, 그래서 엄청난 상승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 아직까지는. 예, 이미 나올 호재들은 다 나왔어요. 나올 호재들은 다 나왔는데 거기에서 뭔가 또 다른 호재가 나온다? 저는 사실 좀 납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상승폭은 크지 않고 하락의 조건이 좀 많이 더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줍줍클럽에서도 감사합니다.